이 두 식을 정리해서 변형 공식을 이용해서 에이비, 에이비 플러스 비씨 플러스 씨에이의 값을 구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c제곱은 a 플러스 b 플러스 c의 제곱 마이너스 이, 에이비 플러스 비씨 플러스 씨에이가 되는 거죠. 그래서 a제곱 플러스 b제곱이 이건 이십일인 거고 이게 마이너스 삼이니까 구가 나오고 마이너스 이, 여기는 에이비 플러스 비씨 플러스 씨에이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거 빼면 여기는 어, 십이가 나오는 거죠. 그래서 마이너스 이로 나누면 이게 마이너스 육이 나오겠습니다. 이게 마이너스 육이 나오겠어요. 그럼 이거를 통분하게 되면, 통분하게 되면, 이걸 통분하게 되면 에이비씨분의 에이비 플러스 비씨 플러스 씨에이가 마이너스 일인 거죠. 그럼 이게 마이너스 육이죠. 지금 이게 마이너스 육이기 때문에 에이비씨는 여기는 어, 일이 육이 나오겠습니다. 이거는 육이 나오겠어요. 에이비씨가. 그럼 이거를 통분하게 되면 a제곱 b제곱 c제곱으로 통분이 되는 거죠. 지금. 그럼 이건 변형 공식을 바로 쓰게 되면 a분의 일 플러스 b분의 일 플러스 c분의 일의 전체 제곱 마이너스 이거 두 개 곱한 거죠. 그럼 에이비분의 이 마이너스 비씨분의 이 마이너스 씨에이분의 이, 이거의 값을 구하는 거죠. 이 말이. 근데 이게 이게 지금 마이너스 일이니까 일 마이너스 에이비씨에 통분하게 되면 이, a 더하기 b 더하기 c 이렇게 나오겠죠. 근데 에이비씨가 육이 되는 거죠. 이게 육이고 에이비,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마이너스 삼이니까 마이너스 육이 나오겠죠. 플러스가 나겠고, 그러니까 일 플러스 일이니까 이가 답이 되겠습니다.